약간 손민수인 척. 아, 힘들다. 치열했다. 진심. 내 옷. 안돼, 안돼, 옷. 가보자.
가보자고.
해보자, 해보자.
야, 줄을 왜 선 거임?
제발. 이거 여기 있다. 여기서 그냥 바로 나오나?
그럴 것 같은데. 런지.
런지! 뭐야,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이게 카세트인가?
그 카세트구나.
오, 예, 예. 오, 너무 예쁘다.
이쁘다.
잠깐만. 오케이, 두 번째, 두 번째. 심장 떨려. 제발, 중국만 아니면 좋겠다.
제노야 잘하자.
<laughs> 제노야. 난 너 믿어. 응. 어머, 어머, 어머. 중복 없어.
제가 찾아와 준다.
어떡해, 제발. 자, 다른 박스 지성이.
다른 박스 지성이.
어? 오, 철로 풀세. 오케이, 오케이.
철러풀세.
아, 제발. 나 해찬이 나와줘야 돼요. 제발. 제발. 아, 철로. 철로 완전 중복이 나올게.
아, 철로.
오, 예.
철로가 3장. 예.
아, 너무 예뻐. 젤리가 해찬이 뽑아서 시원해졌다. 예. <laughs> 해주세요. 아, 이해찬 뽑았어. 진짜 또 못 보셨죠?
그리고 제 손을 뽑은 제이노.
No? 야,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. 나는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이쁘다 생각하거든? 너무 예뻐. <laughs> 끝! 밥 먹으러 가자!
아니, 요즘 블로그 열심히 하는 사람 없어? 재현이 거울. 나 반대. 심지어 언니도 관두고 싶어. 나 언니가 매니저인데. 근데 이제 언니는 매니저니까 에어드롭으로 보내줄 거라 믿어.
탑승해야지.
난 그냥 태그를 해줄 거라고 믿어.
끝! <laughs> 이거 너무, 잠깐만, 잠깐만, 질 수 없어.